예, 안녕하세요. 게임으로 알아보는 학생들의 학습 동기 향상 방법을 설명, 어, 발표하는 최흥배라고 합니다. 보통 게임은 이 교육과 비교하면 서로 반대 지점에 있는 거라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교육의 가장 큰 적으로도 지목받기도 하고요. 그리고 한국에서는 해외 다른 나라에 없는 이렇게 셧다운이라는 이런 법도 있을 정도로 이 게임과 교육은 서로 반대 지점에 있는 것으로 저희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원론적인 부분을 따져보면 사실 게임이나 교육은 비슷합니다. 보면 일단 둘 다 잘하고 싶어하죠. 어, 게임하는 게이머는 게임을 더 잘하고 싶어하고, 어, 또 학생들은 당연히 공부를 더 잘하고, 더 잘하고 싶어하고요. 그리고 또, 또 더 잘하도록 있는 학생들이나 게이머들이 더 잘할 수 있게 도와주고 싶어합니다. 게임에서는 당연히 게이머들이 게임을 더 잘할 수 있게 어떤 방법을 해주면 좋을 건지를 고민하고 있고요. 그리고 학교나 교육기관도 학생들이 어떻게 공부를 하면 더 잘할 수 있을지 그런 방법을 언제나 고민하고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은 이미 게이미피케, gamification이라는 내용으로 어, 게임을, 아, 교육, 공부를 좀 게임처럼 즐겁게 하는 방법을, 방법을 위해서 이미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또 반대로 게임에 또 공부가 적용, 아, 교육이 적용돼서 게임처럼 게임을 즐겁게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학습을 할 수 있는 이런 게임도 이미 나왔고, 그리고 꽤 많은 인기를 얻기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좀 인기 많은 게임들 특징을 보면 당연히 게임 그 자체도 아주 재미있지만 어, 게임 내에서 게이머들이 게임을 더 잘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오늘 발표에서는 이런 게임 시스템 중에서 어, 학습 동기를 향상하는 방법으로 응용할 수 있는 게임, 시, 게임 시스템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학습 동기를 계속 응용 향상시키려면 이게 학습 의욕이 계속 꾸준하게 유지가 돼야 됩니다. 보통 저희가 처음에 뭔가를 할 때는 되게 의욕이 넘치지만 시간이 지나면 이 의욕이 서서히 떨어지기 시작하고요. 제가 봤을 때 이런 의욕을 꾸준하게 유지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공부를 할 수 있는 뭐 학교 같은 게 되겠죠. 학교나 교육기관, 학원 이런 곳에 꾸준하게 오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유지될 수 있다고 봅니다. 어, 게임도 일단은 게임을, 그러니까 게이머들이 게임을 하게 하려면 게임을 접속하도록 해야 되겠죠. 그래서 보통 게임 같은 경우에는 요즘 대부분의 게임들 아마 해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일일 보상, 뭐 출석, 출석 시스템이라는 게 있습니다. 보면. 그래서 매일 오면 어떤 보상을 주고 매일 오게 함으로써 또 게임을 즐기도록 하고 있습니다. 혹은 또 게임을 너무, 어, 자주 안 오는 사람을 또 오게 하기 위해서 그 앞에보다 조금 더 큰 보상을 주면서 예, 소환, 뭐 복귀 선물 이런 식으로 해서, 어, 게임에 또 다시 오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예. 어, 그런데 이제 그냥 오기만 하면 안 됩니다. 근본적인 것은 또 돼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게임도 뭐 이렇게 뭐 출석, 일일 출석 시스템이나 뭐 복귀 선물 같은 걸 오게 할 수 있지만 게임 그 자체가 재미가 없으면 오진 않죠. 게임 자체가 재미가 있으면 지금 이렇게 그림에 보시면 알겠지만, 어, 유, 유저들이 예, 기다리면서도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도 이제 처음에는 오겠지만 계속 오게 하려면 근본적인 부분을 또 잘 갖춰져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뭐 어찌 보면 학교에서 어, 기본적으로 하는 건데 일단, 일단 학교 오면 저희가 같은 목적과 목표를 가진 동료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학교에 오면 또 뭔가를 배울 수 있는 학습 과정이 있고요, 보면. 그리고 또 학교에 오면 뭐 선생님이나 선배들을 통해서 공부가 막혔을 때 이런 부분 풀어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세 가지 부분이 잘 갖춰져 있으면 어, 학생들은 학교에 혹은 교육기관에 꾸준히 오기 때문에 어, 학습 의욕을 계속 어, 중간 이상은 최소한 유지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예, 그리고 또 게임을 해보시면 알겠지만 모든 게임 중에 절대적으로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 튜토리얼입니다. 이 튜토리얼을 통해서 게임은, 어, 게임에 잘 익숙하지 못한 유저를 게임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튜토리얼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뭐 게임에 어, 전투하는 방법을 배우게 되고, 그리고 또 보상도 받, 보상도 받고, 보상을 받으면서 성장도 되고, 그리고 이것저것 하다 보면 어, 게임 전반적인 게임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 배우게 됩니다, 보면. 예. 제가 봤을 때 저는 이제 개발자이기 때문에 제가 프로그래밍 배웠을 때, 배워, 처음 배웠을 때 생각해 보면 제일 힘든 것 중에 하나가 제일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뭔가 너무 당연한 듯이 할 수 있는 거라고 돼 있는데 제가 해보면 잘 안 되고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았거든요, 보면. 그 대체적으로 보면 초보자에 대해서 좀 이렇게 익숙한, 그러니까 초보자에 대한 배려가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보면. 그래서 어, 초보 초기 단계에서 어, 낙오자가 생기지 않도록 이런 튜토리얼이나 이렇게 초보자들이 시, 어, 시스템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들이 잘 만들어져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사람들은 대부분 이제 뭔가를 잘하고 싶은 욕, 욕심, 의욕은 많지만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될지는 또 잘 모릅니다, 보면. 그리고 이것도 적극적으로 알아보기도 쉽지 않고요, 보면. 그래서 게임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퀘스트라는 걸 만들고 있습니다. 이 퀘스트를 통해서 어, 게임에서 뭔가 해야 될 것을 알려주고 그 해야 될 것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성장이 됩니다, 보면. 그래서 퀘스트만 따라가면 뭐 배워야 될 건 다 배울 수 있고 자연스럽게 내가 원하는 성장 목표, 목표 지점까지 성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어, 그런데 이, 그렇다고 이 퀘스트라는 걸 또 너무 많이 만들면 안 됩니다. 뭐 뭐든지 많이 가르쳐주고 싶죠, 보면. 근데 이런 걸 너무 많이, 많이 만들다 보면 오히려 과유불급이 돼서 오히려 질려버려서 포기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이 퀘스트를 만들 때는 중요한 것과 덜 중요한 것, 선택할 수 있는 걸 또 나눠가지고 중요한 것은 잘 따라오도록 만드셔야 되고, 그리고 선택할 수 있는 건 선택을 할 수 있게 해주시, 해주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또한 이 퀘스트는 또 잘 만들어야 됩니다. 그냥 만들면 안 됩니다. 보면. 학습, 또 학습, 뭐 또 그, 똑같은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너무 재미없고 무의미한 걸 만들어 놓으면 오히려 이게 더 이게 더 오히려 장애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퀘스트 때문에 더 하기 싫어지는 게 되죠, 보면. 그래서 이제 퀘스트를 만들 때는 난이도가 적절해야 되고요. 그리고 무엇을 해야 되는지 명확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목표성이 확실해야 되고요. 그리고 또 달성하면 보상이 있어야 됩니다. 일단 교육 같은 경우는 이제 보상이라는 게 좀 주기가 애매한데 저는 이 칭찬이 또 하나의 보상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뭔가를 했을 때 그 칭찬을 또 해주시고 이러면 그 또 퀘스트를 하고 싶은 욕구가 생기고 그것을 잘 따라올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어, 또 현재 위치와 앞으로 가, 앞으로 나갈 방향을 또 알려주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뭔가를 배우다 보면 배울 것이 되게 많고 그, 그런 것을 다 배워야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많이 하, 하다 보면 뭔가 노력은 많이 했는데 시간이 지났을 때 보면 어, 내가 노력한 것만큼 비해서 제대로 나의 성장이 안 되는 경우가 꽤 많, 많이 있다고 봅니다. 게임에도 이제 뭐 저 게임 용어로 망캐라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 어, 게임에서 게임 자기 아바타를 키우는데 아바타를 성장하고 싶을 때 그 어떤 항목을 성장시켜야 되는데 그걸 다 성장시키는 거죠. 다 욕심이 있어서. 근데 그렇게 일률적으로 다 성장하다 보면 어, 이도저도 아닌 애매한 캐릭터가 됩니다, 보면. 그래서 어떤 뭐 퀘스트를 깨야 되는데 퀘스트 깨기에는 어떤 항목이 약해서 안 된다든가 그런 게 있거든요, 보면. 그래서 게임 같은 경우에는 보통 스킬 트리나 이런 것들을 제시해 주면서 어떤 목표와 갈 때 어떤 것들을 배워나가면 될지 미리 선 제시를 해줍니다. 그래서 게이머들은 이런 스킬 트리를 보고 자기가 원하는 목표에 맞게 배워야 될 것을 순차적으로 배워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뭐 개발자 같은 경우는 요즘 보면 개발자 로드맵 같은 게 많이 있습니다. 이게 앞에, 앞에 제가 뭐 게임을 보면 뭐 스킬 트리 이와 비슷한 거라고 생각되거든요. 그래서 개발자 로드맵을 통해서 어 내가 원하는 목표가 어떤 건지, 그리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무엇을 배워야 되는지 순차적으로 배워나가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그리고 또 게임은 대부분 혼자 플레이하는 게 많은데 게임도 보면 이렇게 같이 하는 게 많습니다, 보면. 그러니까 같이 해야지 또 되는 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혼자서 하는 거는 큰 목표를 달성하기 힘들고요. 예, 파티 같은 걸 만들어서 같이 해야 또 큰 목표를 이룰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티 같은 걸 하면 자연스럽게 소통을 배웁니다. 소통이 안 되면 오히려 혼자 할 때보다 더 게임이 힘들어지고 더 게임이 어, 싫으실 수도 있습니다, 보면. 저희 뭐 프로그래밍도 보면 팀 프로젝트라는 게 아마 한 번씩 다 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팀 프로젝트를 하다 보면 좀 많이, 많은 것을 배우게 됩니다. 그러니까 혼자 할 때보다 더 큰 것을 만들어지고 더 큰 것을 만들면서 여러 가지 경험도 하게 되고요. 그리고 또 여기에서 또 소통을 위해서 또 배우게 됩니다.
근데 앞에도 잠깐 했지만 이 파티 시스템이라는 거는 게임도 보면 이게 좋은 거지만 때로는 이게 큰 문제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파티라는 걸 그냥 만들어지진 않습니다. 사람인들이 그렇게 소통력이 좋지는 않기 때문에 또 혹은 파티를 만들었는데 서로 협업이 안 돼서 서로 서로 싸움만 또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건 우리가 팀 프로젝트도 똑같은 것 같은데요. 그래서 시스템적으로 파티가 잘 만들어질 수 있게 그런 것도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어떤 지속적으로 그런 어, 팀에 어떤 문제가 있, 있지 않는지 잘 확인하면서 그런 문제를 좀 풀어줄 수 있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또 저희 뭐 개발자 커뮤니티나 혹은 회사의 동료들과 이야기해 보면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보면 그러니까 초보자들은 뭔가 어, 선배들한테 뭔가 배우기를 원하고, 또 선배들은 자기가 본 것을 뭔가 가르쳐줘서 자기가 해, 경험했던 그런 좀 불필요한 시간 낭비를 안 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보면 어, 게임 같은 경우에도 보면 이렇게 뭔가 게임을 좀, 좀 어, 유저가 많은 게임들 특징 중에 하나는 이 어떤 초보 게이머들이 뭔가 모른다고 물어봤을 때 그걸 비아냥거리지 않고 오히려 막 도와줍니다. 이 유저가 어, 게임에서 게임이 힘들어, 게임 플레이를 힘들어해서 게임을 떠나는 걸 막기 위해서 게임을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요. 저도 예전에 와우라는 엠엠오알피지를 처음 할 때 회사 동료가 어, 제가 높은 레벨에 오를 때까지 옆에서 꾸준히 도와줬기 때문에 그 게임의 어, 되게 즐거운 부, 어, 장점을 많이 즐기면서 즐겁게 플레이했던, 플레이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근데 실제 교육은 이 멘토와 멘티 간에 서로 만나기는 힘듭니다. 보면. 그래서 이는 어, 멘토를 만들 수 있는 시스템 같은 걸 만들어서 어, 멘토를 하기를 원하는 사람과 어, 멘토를 원하는 사람을 서로 연결시켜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소통 공간도 필요하죠. 보면 학생들 간에 이제 공부하다 보면 뭐 궁금한 것도 있을 거고 장래 고민도 있을 거고, 그리고 보통 어떤 문제들은 그냥 이야기만 하다 보면 많이 풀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좋은 학습을 위해서 뭐 학교나 교육기관에 뭔가 좀 건의하고 싶을 때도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예, 게임에는 또 어, 앞에 튜토리얼처럼 모든 게임들 또 대부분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커뮤니티입니다. 기본적으로 게임들이 오픈할 때 어, 그 해당 게임 전용의 커뮤니티를 만들어서 유저들에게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커뮤니티를 통해서 어, 유저들은 어, 게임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다른 게임을 통해서 지금 답변을 받기도 하고요. 또 혹은 게임 회사에 뭐 이런 이런 부분을 좀 불편한 점 해소해달라, 그렇게 의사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커뮤니티는 사실 뭐 만들기는 어렵지 않습니다. 아까 방금 소개했던 뭐 게임의 이런 커뮤니티도 사실 요즘 뭐 워낙 어, 소프트웨어가 잘 돼서 쉽게 만들 수 있는데, 근데 이 운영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활성화도 쉽지 않고 또 그러니까 어, 유저 활성화되기도 쉽지 않은데 활성화되면 또 활성화된 대로 또 이런저런 잡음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커뮤니티를 만들 때는 어, 이렇게 활성화되기 때문에 많은 공을 들이고, 또 활성화한 이후에도 어떤 내부 어, 소통에 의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세심한 어, 주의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예. 그리고 일단, 어, 앞에 또 잠깐 얘기했는데 이 열정이라는 게 언제나 꾸준히 유지되지 않습니다. 보면 처음에는 엄청난 열정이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열정의 사거리 수가 줄어들게 되겠죠. 보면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라고 생각됩니다. 예. 어, 게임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 뭐 주기적으로 대규모 이벤트를 합니다. 어, 새로운 이제 컨텐츠를 만들어서 그 컨텐츠를 또 제공해줘서 유저들이 또 새로운 게임의 재미를 계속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고요. 혹은 아까 앞에 잠깐 소개했지만 이제 복귀 유저를 해가지고 어, 새로운 그 유저들에게 어, 좀 더 좋은 물건을, 또 아이템 같은 걸 줘서 다시 게임을 하도록, 게임을 하고 싶은 욕구가 더 생기도록 이렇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보면. 예, 제가 봤을 때 뭐 저희, 저희 개발자는 뭐 이렇게 현업, 현업의 어, 견학이나 혹은 현업 개발자의 만남 같은 것들을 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보면 어, 현업에 가서 어, 실제 일하는 모습과 또 현업 개발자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내가 처음에 생각했던 그런 대고가, 대고자금 뭐 목표도 다시 생각나게 되고, 그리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무엇을 배워야 되는지 또 어, 정확하게 명확하게 알 수 있기 때문에 또 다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싶은 그런 의욕이 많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예. 그래서 이것으로 이제 제 이제 설명은 대부분 했는데요. 그 앞에 얘기했지만 교육은, 어, 이게, 아, 게임과 교육은 거의 이제 서로 반대에 가깝다고 생각되지만 또 서로 비슷한 면이 꽤 많이 있습니다, 보면. 그리고 지금까지 제가 한 이야기가 사실 뭐 또 새로운 건 아닐 겁니다. 다들 생각해 보면 다 이런저런 곳에서 아마 들어봤었던 이야기라고 생각되고요. 근데 이런, 어, 게임에서 잘 사용하고 있는 시스템을 잘 활용해서, 어, 학생들의 학습 동기를 향상시키는데, 어, 도움이 되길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제 발표는 마치겠습니다. 예, 그 질문 혹시 있으면 받겠습니다. 질문이 최근 코로나 시대에 맞춰 일상화된 비대면 수업에서 자주 느끼게 되는 수업 참여, 참여도 저하 현상이 나타나는데 학습 동기 증진을 위한 게임 설계 전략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이런 질문인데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저 개인, 개인적, 어, 제 경험적으로 제가 소개했던 것 중에서 이 퀘스트라는 걸 잘 활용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보면. 이 교육이라는 게 보면 좀 장기적인 목표만 있지 단기, 중기는 목표가 없다 보니까 그 목표가 되게 좀 명확하지 않거든요, 보면. 근데 퀘스트라는 짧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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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표를 주면 그 목표를, 어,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지면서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어, 좀 이게 공부에 대한 욕구가 더 생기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민상기님 질문인데요. 커뮤니티를 운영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떤 장치가, 장치들이 필요할까요? 네, 커뮤니티를 운영하면서 제가 봤을 때 첫 번째로 가장 필요한 거는 이 커뮤니티를 열정적으로 이끌어 나갈 리더들이 필요합니다, 보면. 이 리더들만 있으면 어느 정도는 나갈 수 있고요. 근데, 어, 이제 제가 리더들의 운영, 운영을 잘해서 유저가, 사람들이 늘어나 보면 또 이런저런 소음이 발생, 음, 잡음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어느 정도 어, 커뮤니티의 멤버들이 늘어나면 어떤 기본적인 룰은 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룰에 어겼을 때 그에 대한 제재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또 리더들이 평생 이 커뮤니티에서 활동을 할 수는 없습니다. 보면 어느 시기가 되면 교체가 돼야 되기 때문에 어, 리더들은 그 교체가 되기 전에 자신들의 룰, 룰을 어, 자신들의 하는 그 역할을 이어받을 사람, 또 새로운 리더들을 만들어서 또 그 역할을 넘기면서 계속 커뮤니티가 운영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민상기님이 적절한 학습 팀원을 매칭하기 위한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 근데 어, 일단은 제가 봤을 때 뭔가 서로 무엇을 원하는지가 좀 명확하게 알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원하는 게 명-, 같은 사람들끼리 모이면 이게 잘 되는데 이 목적 자체가, 아니, 목표 자체가 서로 다르면 당연히 팀 플레이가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보면. 그래서 이런 서로가 원하는 목표가를 뭔가 서로 알 수 있는 그런 공간 같은 게, 공간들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면. 그래서 그런 걸 통해서 서로 서로 뭘 원하는지, 어, 공유가 돼서 그 관계된 선생님끼리 만날 수 있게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조영호님 질문인데요. 게임을 잘하는 사람이 학습 교육 능력도 높다 하는 말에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제가, 저는 제가 봤을 때 약간 일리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게임은 뭔가 잘하려면 효율적이 잘하, 그러니까 효율적으로 잘하는 방법을 필요하거든요, 보면. 근데 이렇게 하는 방법이 게임, 그러니까 교육에도 그대로 적용하면 많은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게임은 뭐 아까 앞에 잠깐 이야기했지만 이거 혼자서만 절대 잘할 수는 없습니다. 누군가와 같이 협업을 해야 잘할 수 있거든요, 보면. 그래서 게임에서 했던 협업, 그런 것들이 그대로 교육에, 어, 교육에 적용되면, 어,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김영수님이, 예, 스승님이 생각하시기에 좋은 멘토는 어떤 멘토라고 생각하시나요? 근데요. 어, 제가 봤을 때 좋은 멘토는 사실 이게 저도 회사에서 그 멘토 역할을 하고 있지만 저도 이제 이 부분을 좀 고민하는 부분인데, 어, 제가 봤을 때, 어, 좋은 멘토란 너무 많은 것을 가르치지도 않고 그러다 너무 안 가르치지 않는 이 중간 지점을 잘 찾아가는 게 좋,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뭔가 가르치다 보면 욕구, 그러니까 그, 저 더 해주고 싶은 욕구가 생겨서 너무 많이 간섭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배우는 사람 입장에서는 배워야 될 걸 못 배우게 되는 그런 상황이 벌 수 있기 때문에 이 중간 단계를 잘 찾아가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어, 특히 뭔가 이렇게, 어, 언제나 단기적인 어떤 목표를 좀 제시해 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장기, 보통 대부분 저희는 다 장기 목표를 느끼죠. 이 장기 목표는 너무 추상적이에요, 보면. 단기적으로 뭔가 내가 뭘 해야 될지. 보통 제가 봐서 사람들은 뭔가 해야 될 것만 명확하게 알게 되면 대부분 다 그걸 잘 합니다, 보면. 안 하는 이유는 대부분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못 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그거는 단기 목표, 중기 목표, 장기 목표를 잘 세워주는 분이 좋, 어, 좋은 멘토라고 생각됩니다.
뭐, 예. 식었던 열정을 다시 끌어올리는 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뭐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어, 휴식도 좀 필요하고요. 너무 휴식이 없으면 다시 열정이 좀 사, 사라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뭔가 또 새로운 것도 좀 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앞에 제가 잠시 소개했던 협업에 가서 어, 현장 견학이랑 협업 혹은 어, 어, 발표, 발표 이런 데로 강연 이런 데로 좋은데요. 애들 가서 뭔가 새로운 것을 좀 접하면 어, 또 다시 하고 싶은 욕구가 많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면. 그래서 저는 저희 회사에서 같이 일하는 동료한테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어떤 뭐 스터디 같은 이런 데 있으면 좀 안 맞아도 가봐라고. 그런데 가서 다양한 사람들의 의견을 들어보면 어, 뭔가 또 새롭게 공부하고 싶은 욕구가 많이 생기고 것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것을 좀 더 많이 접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됩니다. 예, 그러면 뭐 더 이상 질문이 없는 것으로 이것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